매일 지나다니는 지하철역에는 담배를 얻으려고 하는 노숙자 아저씨들이 있다. 저 사람들, 왜 저기 있을까? 그곳에서 어떤 아저씨를 만났다.
저는 못 얻어먹죠.
다 얻어먹어.
아, 저도 얻어먹을 수 있어요? 저도, 아, 내일 돈도 없는데.
먹어서 다 얻어먹어도 되고, 여기 아침에는 내일 토요일이면은.
되게 죄송한데 그런 얘기, 그러니까 예전에 뭐 하셨는지 물어봐도 돼요?
예전에 나 처음에 회사 생활을 할 때
네.
이렇게 20살 때 웨이터부터 시작해서 저기 스탠드바, 그 당시에 스탠드바가 잘 나갔어요. 스탠드바 주방에서 세컨 하다가 보조 하다가 주방장까지 하고, 그리고 레스토랑에서 밑바닥부터 해서
보조, 예. 예. 아, 요리하셨다.
밑바닥부터 해가지고 뭐 중국말로는 접시닦이를 싸완이라고 그러고 저기 미국말로는 RI라고 그럽니다.
알아요.
RI부터 시작해가지고 몇 계단을 거쳐서 주방장까지 했고,
주방장이요?
그러다가 이제 그게 이제 자격증도 없고
아,
스탠드바가 원래 또 그 당시에 잘 나가다가 저기 없어져 버리고, 레스토랑도 인기가 참 좋았었어요. 그 당시 잘 나가다가 그냥 주저앉아 버리고.
옛날에 경양식.
경양식집, 경양식집.
경양식 집이라고 해요. 그때만 해도 내가 제대로만 했어도, 그러다가 그거 그만두고 이제 노가다에 바로
일이 없어요.
야!
예.
쫄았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노숙자의 메카야, 쉽게 얘기해서. 알고 있지?
예.
하지만 나 같은 사람 또한 다른 사람도 있다는 거지. 나 같은 사람이란 무엇이냐?
밤새 깔고 잘 박스를 구하러 나왔다.
아니, 저는
서울역도 아니고.
해가 뜨면 노숙자 아저씨들은 각자 취향대로 움직인다. 시끄러운 지하철역에서 잠을 설친 아저씨들은 공원으로 향하셨다.
가자.
그동안 노숙자 상담소에 가보았다.
노숙인 다시서기 지원센터 산하에 있는 영등포 상담소로 되어 있습니다.
예.
60에서 70%가량의 3천여 명이 넘는 분들의 노숙인분들이 지금 서울 지역에 집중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알고 싶습니다.
내담자분들의 자립 의지는 상당히 높아요.
예, 예,
상당히 높은데 바라보실 때 너무 그렇게 안 좋은 모습들만 보기보다는 그 이면에 감춰져 있는 좋은 모습들, 또 자립을 하고자 자활을 하고자 노력하는 모습들을 알아주시고 보이지 않더라도 그렇게 그분들이 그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것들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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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녁은 밥이 맛있는 서울역에서 먹기로 했다.
주변에서.
영등포에서 아주
BGM 짱인데? 이거 좀 빼라.
줄 좀 봐.
맛있다.
맛있어?
응. 먹어봤어.
잠은 다시 영등포에서 자야 한다.
밥이 잘 나와요.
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으니까.
예. 어, 모르겠어요. 고기 두 개를.
아니 이게 뭐 저녁에 이렇게 했잖아.
아니, 저희 집에서도 엄마가 그렇게 안 해주는데.
아니 직장에서 아침도 못 먹고 다니는 사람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오늘도 그냥 저렇게 입고 갔는데 그냥 주던데요?
아쉬워서 잠이 안 온다.
술만 안 들면 좋겠는데요. 술을 먹으면 싸워요.
아,
엊그저께도 여기서 불러떨어졌거든요. 술에 취해가지고 119.
아, 그 머리 다쳤고, 예, 119.
근데 문제는 저 사람들이 일을 나가는 사람들 있고 그런데 요 사람들끼리 그 어떤 그 오야봉이나 이런 게 있대요.
예, 예.
그래가지고 괜히 돈도 뜯고 젊은 사람들이 나이 많아서 때려서 피투성이 돼가지고 와서 술 사러 오고 안 사오면 또 혼나니까 그런 생활을 계속 번복하더라고요.
돈, 예, 예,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까 이런 분들이나 그래도 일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진짜 집안 형편이 어려서 잠은 여기서 자되 낮에는 노가다 일을 하는 현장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여기가 문제가 뭐냐면 이제 저녁 야식 주죠.
예,
아침 저녁 주죠.
예.
그러니까 노숙자들은 먹는 거는 되니까 나머지 돈을 모을 생각을 하고 그 돈을 솔직히 여기 오면 어떤 분은 5만 원씩이나 술 막 열대 병씩 사가서 술로 다.
다, 예, 예. 그, 노가다 하고 온 거.
그렇죠. 그 일당을 2, 3일 술 먹고 또 하루 이틀 나와서 일하고 이런 생활이 계속 번복되더라고요.
예.
물론.
그래도 술은 샀다.
아저씨가 연락처를 물어보신다. 다음엔 감자탕에 소주 한잔 하자고.
일로 와서 바람 막어. 바람 막어.
짧게나마 노숙은 나에게 새로운 경험이었다. 역에는 각자 사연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다. 아저씨에게는 무언가 해주고 싶었다. 하지만 난 아저씨한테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다. 밥은 먹을 수 있지만 술이 필요한 사람들. 우리에게 그들은 끌어안을 수도 내버릴 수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 아닐까?
난 자네가 마음에 드는데 노래 한 곡 해봐. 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아, 그런 거 빨리 그냥 불러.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찬장 속으로
남행 열. 맞췄잖아.
별빛이.
노래도 못하는 게 어딨어 지금.